지금 박스 이게 물음표가 나왔습니다. 친절하게. 어, 이럴 때는 어, 관망하라는 얘기입니다. 매수도 매도도 아닌 관망하라는 얘기니까 그거 보고 어, 대응하면 되고요. 네, 그림은 일단 하방 그림으로 일단 나옵니다. 네, 올 원 플러스로 나오긴 하는데요. 부분이 매도 육공오공, 어, 그 자리가 매도 자리로 일단 나오네요. 예, 프로그램은 정확한 거, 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지금 이게 박스권이기 때문에요.
근데 그 전형적인 그 박스권 아까 말씀드렸는데요. 이 프로그램이 박스권이라고 말씀, 어, 제시를 해줘서 그, 그 이백오십오 점 사공, 그 육십에서도 나왔고요. 사십에서도 변곡이라고 나왔었습니다. 일단 거기 지지하는 모습이 있어서 예, 들어갔는데 뭐 너무 일찍 청산, 예, 했고요. 그리고 이백오십육 점 삼 거기서도, 어, 매수 진입이 나왔었습니다. 예, 들어가서 한 매팅 먹고 빠졌는데요. 어, 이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 어, 그 매수 진입이라는 이게 멘트가 나오면, 예, 거기가 지지가 되면, 어, 치고 올라가고요. 거꾸로 여기서도 매도 진입이 나오면 그 가격이 붕괴 저항이 되면, 어, 시세를 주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. 지금도 마찬가지 이게 그 상방 박스권이지만 이, 이게 무제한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. 어느 시점에서, 어, 이제 이런 경계선 매매 이것도 가능한데요. 얘가 상승 추세로 그 보였다가 추가 상승으로 보여, 어, 뭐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어, 짧게 짧게 아니면 그보다 더 한 몇 틱씩만 먹고 빠져나오고, 기회는 여러 번 여기 보듯이 기회는 여러 번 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 변곡 매매가 가능합니다. 이 프로그램은 이 변곡됐을 때 아까 얘기한 대로 사람들이 생각 바꾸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근데 이 얘는 변곡 될 때마다 데이터가 이렇게 제시되고 또 물음표 또, 또 제시를 합니다. 지금은 위아래도, 어, 지금 그 다시 말해서 박스권이 지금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어, 지금 이백오십육 점 삼 매수에서는 거기가 지지가 되면 그 자리가 매수 타임 자리고요.
어, 또 이백오십칠 점 일까지도 어, 열려 있는 걸로 지금 이렇게 보여집니다. 예, 아무튼 이 프로그램은 어, 뭐 교육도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, 이 추세를 물음표가 있으면은 그 반대편, 다시 말해서 밑에 숫자가 나오고 위에 물음표가 나왔다 그러면은 매수 방향, 다시 말해서 상방 방향, 이 그림이 그렇게 보여줄 거고요. 거꾸로 어, 매수에서 물음표가 나왔다. 그리고 여기가 어, 진입가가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하방입니다. 지금처럼 양방으로 나왔다. 이거, 이거는